건강하게 오래 쓰고 싶어 스텐 제품 여러 시도했지만 잘 타고 그을음 생기고 스텐 냄비 참 어려워 항상 숙제로 남았는데 고메팟 쓰고부터 두려움 사라지고 주방 분위기까지 달라졌어요.
네.
2년째 스텐 냄비 핀일로 고메팟만 쓰는 이유. 통 5중으로 바닥 옆면 전부 열이 골고루 전달돼 어떤 요리를 해도 맛있고 잘 눌러붙지 않아요. 2년 동안 매일같이 써도 탄 자국 없이 새 것처럼 짱짱하고 통 5중이지만 무겁지도 않아 출산해서 손목힘 약해진 저도 문제없어요.
오.
이런 핀일로의 우수한 내구성과 경량화는 바로 냄비 제조의 핵심인 clad 기술이 압도적으로 뛰어나기 때문. 두 번째, 총 5개 사이즈로 냄비밥 전용 라이스팟. 촉촉한 밥은 물론 계란찜, 찌개 가능하고 미니 찜기로 1인용 야채찜 하기 딱이에요. 2단, 3단 올리면 여기가 딤섬 맛집. 스튜팟은 2, 3인 가족 휘뚤마뚤 쓰기 좋아 각종 국, 찌개, 볶음은 이유식에 매일 쓰는 컴포트팟.
물론.
3, 4인 전골 하기 좋고 여기에 찜기 올리면 저속노화 야채찜에 찰떡. 이유식 때 찜기 층층이 올리면 1타 3피까지 가능해요. 지니홈 첫 공구 기념 핀일로.